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애매하긴 해.
둘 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반지 뭔데? 야, 윤영아 도망가.
틈 나와. 저희의 환연푸드.
아,
미쳤다. 저희 소방어랑 고등어랑 또 뭐 주셨지?
갈치.
갈치.
여기도 틀어볼게.
미쳤죠?
저희 오늘 환연푸. <laughs> 짠. 제가 다 먹을 건 아니고 이건 준비됐어?
어.
튼다.
저는 환승연애를 안 보는데요. 한번 제가 안 본 눈으로서 리뷰를
그래, 리뷰 한번 해봐. 안 본 눈으로.
내가 마음이 어떻게 힘들었다 보니까
있는 찰나에 현지 언니가 딱 들어와서 둘이 우연찮게 데이트를 하고
추울 수도 있겠다 근데.
맛있어? 진짜 전복 내장이야? 마늘에
마농이 마늘의 제주리 사투리래요.
우와, 이런 게
본인의 뭐 어쨌든
아, 이렇게 애매하게 물어봐. 확실하게 물어보지.
마음의 변화라든지 선택에 대한 마음의 변화.
너무 애매하게 물어보지 않아? 당연히 변화가 있다 해야지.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애매하긴 해. 헐.
현지.
유식.
너가 마음을 정한 사람한테 확실하게 표현한 적 있어?
아, 뭐야? 질문이 다!
재미없는 거 하지 마라.
제가 이제 고민
아니 없어.
어?
없어?
없다 그랬어.
뭐라고?
확실히 표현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반지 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몰랐어.
반지 뭔데?
그 뭐야? 있는데 자기 입장에서는 확실하게까지는 표현한 적
아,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게 질문했다니까.
자기 기준에 그냥 잘해는 줬는데
현지 마음에 백현이 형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있는지? 아니, 흔들려서 갔냐고. 어, 아니오로 대답하면 되잖아.
근데 사실 그때 제가 대답을 조금 명확하게 하진 못했던 유식이한테 확신을 대답이 됐나?
그래, 뭐야 이게.
아니?
대답이 됐나?
그러면 그때까지 고민하는 이유가 뭐야?
아까 너한테 얘기했던 거.
야, 개쎄!
코멘트 해도 돼?
어떤 옷을 준 거지?
거부할 수 있어.
옷을 준 거지?
이거 알지? 이 사건.
감정은 없어. 그냥 나는 팩트가 궁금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나도
우리 짠하자.
그냥. 아니야.
짠.
사실 기분이 막 좋지 않았어. 둘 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여기서뿐만 아니라 밖에 나가서 너가 선택한 그 사람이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아, 맞나 봐. 아! 존나! 확실해! 확실해! 미소야!
했으면 좋겠어.
나가 나가.
야, 둘이 나가. Let's go. Go away. 백현한테 하겠지.
없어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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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백현 오빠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하면 되나? 현지한테 할게.
야! 윤영한테 확신을 더 얻었다 이거야. 지금 손 어디에 있는 거야?
와, 내가 나한테 핸들 틀으래. 틀라고? 야, 백현이 미친 거 아니야?
야, 윤영아 도망가!
틈나.
진짜 개카사노바야.
백현이는 현지라니까? 왜냐면 마음이 없는데 왜 그걸 새벽까지 둘이 얘기하고 있어. 해 뜰 때까지 마음이 없으면 그렇지 않아요? 와, 환승연 재밌네요? <laughs> 저 처음 보는데 재밌네요?
싸갈. 이게 무슨.